아! 선거 뉴스 봤어? 역시 시도의원의 압승이려나? 이번에는 마코토인가? 시도정권 탄생이라는 말을 연말에는 들을 수 있겠네? 아케치도 차라리 선거에 나가면 좋을 텐데 어지간한 정치인보다 표 많이 받을걸? 원래는 선거 같은 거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렇게나 떠들썩하니까 기대된다. 그지? 허. 이대로 계속 가다간 모두가 위험해. 빨리 개심시켜야겠어. 그래봤자 날짜 될 때까지는 보류해야 되잖아. 보류?
よ。
계속 걱정해야 되잖아. 제대로 개심이 됐을까? 이러면서. 22일? 아! 오랜만에 킹을 한번 만나러 가? 전에 아케치랑 승부했을 때 성적이 영 별로였는데. 아, 오다가 게임센터에서 기다리는 모양이군. 잠깐 만나러 가볼까? 가보자! Co-op은 많이 진행해둬야지. 궤도단은 살아있어. 나는 믿어. 아사쿠사 축제에 대해 배웠는데 엄청 큰 제등 사진을 봤어. 도쿄에 그런 곳이 있구나. 뭐 그렇다고. 훈련하자. 잡담은 뭐였지? 아, 아직 관계가 깊어지지 않을 것 같아. 아, 그만둔다.
うーん。
시간을 효율적으로 써야 돼. 너 게임센터에 와 있냐? 지금 바로 간다. 아, 시부야의 게임센터니까. 여기지? 깜짝 놀랐네.
許せねえ。
좀 돌리라.
そうか？
아직 괜찮아.
なあ。
저기 할 말 있는데 너한테밖에 못하는 말이야. 육상부 일 때문에 잠깐 들어줄 수 있어? 류지도 슬슬 풀랭 채울 때 되지 않았나?
おっしゃ、行こうぜ。
마침 배도 출출한데 몬자야키 먹으러 가자. 내가 살게. 몬자야키. 이 가게인가? 아, 배부르다. 너도 많이 먹었냐? 쏘는 거야. 내가 쏘는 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란 말씀.
ん？
그치, 넌 돈이 없으니까. 어? 어? 내가 돈이 있었던가? 어이! 난 170만 정도 가지고 있지만 넌 아니잖아. 뭐 있겠지. 어이!
なあ。
육상부 녀석들한테 연락이 왔어. 회의 같은 거 하고 있대. 지도교사 빼고 자기들끼리. 아, 옛날 감독님, 그러니까 카모시다가 오기 전 감독님한테 다시 와달라고 했대. 녀석들도 걷기 시작한 거야. <laughs> 딴지 걸지 마. 딴지 걸어야지. 그러게 지금쯤 초스피드로 달리고 있겠네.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laughs> 너 진짜 안경도 쓰고 있으면서 국어를 그렇게 못하냐? 몰라서 하는 말이 아니잖아.
実は俺。
안 돌아올 거냐고 묻더라. 어떻게 할 건데?
ああ。
미안하긴 했지만 거절했어. 이제 거긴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니까. 그래도 궤도단 일 끝나면은 돌아가도 되지 않을까? 아직 2학년인걸?
너도 그래. 전학 오고 전과자라고 험담이 돌면서 조용히 지내고 있잖아? 뭐 적어도 겉으로는 말이야. 그래도 네가 있을 곳은 확실히 있잖아. 그건 너 스스로 멋있다고 생각하는 일을 해왔기 때문이겠지? 너한테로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네가 있을 곳도 생긴 거고. 그러게.
おう。
대단하다니까 넌. 반항아 시절에 난 변명을 입에 달고 살았지. 전부 남 탓, 카모시다 탓, 부원들 탓. 나중엔 부모님 탓으로 돌리기도 했어. 부모님 탓까지 했구나. 진짜 못났었어. 최악이었다고. 하지만 나 자신에게 솔직해지면 언제나 내 주변에 내가 있을 곳이 생기게 돼. 옛날에 있던 곳과는 달라도 최고로 편한 곳이란 건 똑같아. 그런 곳을 지금은 찾았으니까. 동감이다. 이 대화를 좀 빨리 끝내고 싶어지었어. 네가 있을 곳도 있어. 내 옆 앞인가? 지금 이 위치. 뭐 그건 상관없고. 류지는 류지도 9랭크구나.
よし。
앞으로도 훈련은 계속해야지. 전성기에 내가 되려면 아직 멀었거든. 안 보일 정도로 빨리 달리는 거 언젠가 보여주겠어. 아? 어? 안 보일 정도로 빠르면 보이는 거냐? 안 보이는 거냐? 인크레더블 생각하면은 안 보이는 거에 속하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나저나 몬자집에서 길게도 얘기했네. 더 구울 것도 없고 많이도 먹었다.
うーん。
이쑤시개라도 구울까? 어이, 장난치지 마.
帰るか。
아, 류지도 나름 첫 동료인데 이래저래 바쁘고 여친 사귀고 하느라 제대로 신경을 못 써줬다는 이미지가 강하단 말이지. 야, 내 얘기 좀 들어줘. 아? 아까 나카오카랑 다른 애들이 연락했는데 육상부가 정식으로 부활하게 됐대. 고문은 일단 야마우치로 간다는데 손은 썼으니까 걱정 마라던데? 손은 썼다고? 야마우치를 개심시킬 필요는 없는 건가? 자세한 건 나도 몰라. 그래도 엄청 자신 있는 느낌이었으니까 이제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육상부 녀석들에게 맡기자. 지금부터 달리는 건 그 녀석들 자신이니까. <laughs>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질 수 없다고. 그럼 나도 한 번 더 달리고 올게. 안녕. 뭐 열심히 뛰어. 중요한 건 그게 아니란 말이야.
ああ、帰ったか。
돌아왔습니다. 이거 다른 사람들도 신경 쓰이긴 하는데 히후미라던가 한다.
お？はーい。
아? 아? 당분간 쉬게 되었... 아? 어? 마침 히후미한테 연락이 와있네. 진짜 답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 카와카미는? 뭐 어쩔 수 없지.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 저 자신도 아직 혼란스럽습니다. 오늘 시간 있으신가요? 어.
보자, 가자. 감사합니다. 그럼 성당에서 뵙죠. 어머니를 개심시켰지? 분명?
実は。
엄마가 전부 털어놨어요. 지금까지 저의 대국은 모두 승부조작이었대요. 그리고 그 주간지에 우리 집 얘기를 폭로한 것도 엄마였고요. 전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정말로 너무 한심하네요. 그러고 보니 대국 상대가 갑자기 엉뚱하게 놓더라고요. 그것 말고도 여러 의심이 있었는데 약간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했던 건가? 전 언제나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었는데 애당초 저한텐 그런 게 없었던 거겠죠? 조작된 승리에 취해 있었던 것 뿐이었어요. 그런데 엄마는 왜 갑자기 고백을 했을까요? 마치 개심을 한 것처럼. 얘도 눈치채 깐 거 아니야?
あ
개심... 혹시 궤도가? 그럴 리가 없겠죠? 당신과 제가 나눈 대화를 궤도단이 엿들었단 얘기잖아요. <laughs> 뉘우치셔서 다행이다? 네. 진실을 알게 되어서 충격이긴 했지만 솔직히 말해주셔서 기뻤답니다. 승부 조작이랑은 별개로 어머니가 솔직하게 나왔다.
あ のね。
생각해봤어요. 포기하지 않으려고요. <laughs> 야, 이 말하는 거 좀 그렇지 않아? 진짜 프로 기사로서 다시 한번 노력하겠다 그런 얘기 아니야? 아, 죄송해요. 친선대국 예정대로 나가려고요. 하지만 그 전에 모든 걸 고백하려 해요. 비난은 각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사실이니까요.
うん。
다음 대국에서 저의 진정한 실력이 드러나겠죠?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켜봐 주세요. 당신의 스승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아, 히우미가 성장하게 느껴진다. 아직 8랭크구나.
よし。
솔직히 무섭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저의 왕국은 결국 다 가짜. 진짜 전쟁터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그렇지만 가짜 왕이라 해도 왕답게 끝까지 당당하게 승부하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친선 대국을 앞두고 연습해보고 싶은 새로운 수가 대국을 부탁해도 괜찮을까요?
お願いします。
얼마든지. 자, 그럼 덤벼보세요.
参ります。
토고 킹덤을 수호하는 흑마의 기사들아, 이 나이트 오브 라운드를 뚫고 나가라! <laughs> 나이트 오브 라운드.
ではまた。
아직 개선의 여지가 있군요. 다음에도 또 부탁합니다. 아, 전화다. 저기 저예요. 잠깐만 시간 괜찮으신가요? 지금까지의 승부 조작을 공표하는 걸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신경 쓰여서요. 뭐 처음 얘기 들었을 때는 살짝 아 의외네 라고 생각했지만 뭐 히우미라면 그럴 것 같았어. 훌륭한 판단이다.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결심할 수 있었던 건 당신 덕분인걸요? 당신과 대국하며 저는 정말 좋아하는 장기와 진지하게 맞서야 한다는 걸 깨달았으니까요. 아, 죄송해요. 꼭 감사의 마음만은 전하고 싶어서. 친선 대국을 준비해야 해서 슬슬 실례할게요. 그럼 또 성당에서. 일요일이다.
よ。
<laughs> 매일매일 여유 부릴 시간이 없다고 할 거지 너. 아직 여유 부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엔 유스케 차례. 드디어 결판이 나겠군. 오늘 일정은 정했겠지? 숨 돌리려 가자. 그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닐 텐데. 네 목적은 도대체 뭐지? 너무 서두르지 마. 그래, 맞는 말이야. 가끔은 휴식도 필요하지. 일본 예술지원재단의 카와나베라는 남자 혹시 기억해? 아, 왜 마다라메의 집에서 나한테 투자하겠다고 말한 사람. 그 사람 일로 상의할 게 있는데 같이 가주지 않겠어? 어, 가야지.
助かる。
뭔가 눈에 띄지 말라고 말은 하는데 전혀 신경 안 쓰인단 말이지. 학생을 상대로 갑자기 돈 이야기라니 솔직히 무척 수상해. 제안은 고맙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연락해봐?
あ。
그럴까? 지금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어. 아무튼 연락해볼게. 당장 만나고 싶다는군. 빨라! 아무로 같이 가줄 수 있을까? 난 안 그래도 세상 물정이 어둡거든. 게다가 지금 상황에선 돈 이야기에 달려들지도 몰라. 이상한 이야기에 넘어가려는 건 아닌지 항상 냉정한 너라면 판단할 수 있겠지. 내가 냉정하다고?
行こ
가자. 가와나베 씨는 초밥집에 있는 것 같아. 왜 초밥집? 네 이야기도 해뒀어. 부담 가지지 말고 같이 가자. 아, 자, 너희들 것도 주문해뒀어. 사양하지 말고 먹거라. 초밥집 자주 온다.
う。いや。
초밥을 먹기 전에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정체가 뭡니까? 정체? 정체가 뭐냐니. 재밌구나. 본업은 화랑 경영이지만 여러 활동을 하고 있지. 지원재단 이사도 그중 하나고. 크게 보면 예술 관련 인재 발굴과 육성쯤 되겠군. 무상으로 장학금을 출자하거나 유학도 알선하고 젊은 화가와 고객을 연결해주기도 하지. 과거엔 마다라메도 발을 담그고 있던 조직이라고? 주제?
선생님, 아니 마다라메가 말인가요? 그에 대한 어둠은 소문은 업계에서도 유명했었지. 설마 자백을 하리라고는 누구도 생각지 못했을 거야. 알고는 있었구나. 항상 업계인이기도 했으니까. 허나 그자 덕에 다양한 사람들이 혜택을 받던 것도 사실이야. 여러 곳에서 떠받들어주니 몸을 뺄 수가 없었겠지. 그래서 허식으로 가득 찬 인간이 돼버렸다. 그런 놈을 스승이랍시고 따르면서 지도를 받았다고 생각하니 저는 그 이후부터입니다. 지금의 저는 더 이상 순수한 마음으로 그림을 대하지 못하게 됐어요. 순수? 옛날에 저는 그리고 싶다는 충동만으로 아름다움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이나 남들의 평가를 중시하고 작품에도 그런 제 추한 집착이 달라붙는 것 같아서 점점 부식할 것을 잃게 됐습니다.
なんということだ。
제 그림은 이미 더럽혀진 겁니다. 그랬군. 역시 너와 같은 재능을 눈앞에 두고 썩히는 건 아까워. 널 우리 재단에서 지원하마. 그런 일이 있었던 마다라메의 제자인데다 용모까지 수려하니 고객이 많이 붙겠지? 용모 얘기까지 나온다고? 널 비극의 미소년 화가로 홍보해볼 생각이다. 에? 그건 좀 그렇지 않나? 어? 미소년 부분에 딴지 걸어야 돼? 무슨 뜻이지? 그러니까 무슨 뜻이죠? 말 그대로야. 마다라메에게 모티브를 빼앗기고 갈 곳도 잃은 데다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 지금의 불안정한 화풍 역시 비극과 잘 들어맞지. 카와나베 씨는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유스케를 상품으로 이용해 먹으려고 한다던가 그런 거 아니겠지? 그런 스토리가 있으면 예술을 모르는 사람에게도 팔릴 게다. 스토리? 반대로 말해 요즘 시대에는 스토리가 없으면 화제성이 떨어지지. 널 팔기 위한 무대는 우리 쪽에서 준비하마. 대신에 너의 그림은 반드시 내 화랑을 거쳐 팔아야 한다. 중개료는 받겠지만 너도 고객과의 안정된 수입이... 웃기고 있네.
バカバカしい。
비극에 외모에 스토리라고? 예술의 본질과는 아무 상관없잖아. 당신 역시 결국엔 돈인가? 그런 건 아름다움을 더럽히기만 하는... 아직 어리구나. 뭐? 넌 결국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거야. 여전히 현실을 보지 못하고 있지. 정말 돈이 그렇게 더러운 거라 생각해? 뭐 예술할 때만큼 돈이 필요한 경우, 그러니까 예술할 때도 돈이 많이 필요하다고들 하니까 이해는 하는데 그런 식으로 돈을 추구하는 거는 안 좋다 이거 아닐까? 순수? 예술? 존재하지도 않는 환상에 언제까지 놀아날 셈이냐? 그렇게까지 말할 필요 없잖아요.
断る。
닥쳐! 당신의 제안 따위 사절이다! 예술로 먹고 살 각오. 너에겐 그게 있을 거라 생각했다만 먹고 살 각오라면 당연히 있어. 그건 실력이라는 정당한 평가로 이뤄내야 하는 거고. 정당한 평가라. 조만간 재단이 주최하는 미술전이 열릴 게다. 네 학교에도 곧 공모전 연락이 가겠지? 입선하면 재단의 지원이 보장될 거다. 차세대 인기 작가로서 일찌감치 고객까지 생길 테고. 그런 큰 무대가 넌 두려운 거지? 아?
なんだと。
뭐라고? 정당한 평가, 팔릴 만한 실력. 지금의 너에게 과연 그런 게 있을까? 기대해보마. 오늘은 더 이상 얘기해봐야 별 소득이 없겠구나. 계산은 사무실로 청구해주게나. 어떻게 하고 싶은 거지?
許せん。
돈의 노예 주제. 마다라메 같은 사람을 한번 겪었으니까 또 그런 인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째서 예술가는 하나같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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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타령이지? 진정한 예술은 사라져버린 거야? 뭐 돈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하는데 여기서 일단 유스케 편을 들어줄까? 아무로.
ああ。
그래, 당연하지. 나 하나만큼은 열정 하나로 세상을 바꾸겠어. 하지만 돈이 없으면 먹고 살 수도 없겠지? 열정으로는 배를 불릴 수 없으니까 힘든 문제야. 유스케가 그래도 상품이라는 거랑 타협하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すまん。
제대로 실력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 아무튼 네가 와줘서 다행이야. 나 혼자였다면 굴욕을 <laughs> 견디지 못해서 혀를 깨물어 버렸을지도 몰라. 그 정도야? 즉, 너는 내 생명의 은인이란 뜻이지. 혀를 잘라도 바로 죽진 않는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유스케와의 관계가 깊어진 느낌이 든다. 좀 극단적이긴 했지만 그 자리에서 카드 복제 및 카드 작성이 가능해진다? 카드 복제할 때 시간을 소모하지 않는다는 뜻인가?
よし。
그럼 꽤 좋은데.
よし。
가와나베의 미술전 출품해주지. 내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겠어. 그럼 돌아갈까?
うん。
응? <laughs> 초밥은 먹는구나. 그래, 초밥은 먹어야지. 초밥에는 죄가 없으니까.
帰るぞ。
초밥의 죄라고 해봐야 맛있는 것뿐이야. 전화? 아무로, 내게 기운을 줘. 갑자기 왜 그래? 열정을 식기 전에 그리려고 캔버스 앞에 선 것까진 좋았는데 아까 먹었던 초밥 맛이 생각나서 전혀 집중이 안 돼. <laughs> 그런 걸로 마음이 흔들리면 어떡하냐? 돈의 노예 같은 놈. 그뿐만 아니라 카와나베의 이야기대로 하면 또 그것을 얻을 수 있다는 생각까지. 나는 역시 더럽혀졌어. 돈의 힘에 굴복한 속물이다. 아, 진정해? 미안. 하지만 이렇게까지 평정심을 잃은 건 카와나베가 아픈 곳을 찔러서인지도 몰라.
솔직히 망설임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지? 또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게 될지도 몰라. 그래도 나는 내 나름의 대답을 내고 싶어. 괜찮으면 지켜봐줘. 그럼 실례하지. 아,
ああ、帰ったか。
왜 가게 안에 들어왔을 때만 후드를 쓰고 있는 건데 넌? 아, 일인가? 선생님은 아직 못 부르지.
お？はーい。
계속 쉰다 그러고. 아, 이번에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계속 코업으로 시간을 보낼지 아니면은 빨리빨리 처리해버릴지. 이번에도 예고장을 나중에 보내야 된다고 하면은 좀 곤란해질 것 같기도 하고.
やるか。